네, 오늘은 그 사도행전 오 강이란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팔 장부터 끝까지 할 건데요. 어, 먼저 서론에 어, 내가 확실하게 증거로 가져야 할 것은 그 사도들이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사도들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었고 또 사도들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가를 어, 알고 있어야 합니다. 어, 정확한 복음이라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초대교회 때 사도들이 받은 그 응답이 어, 분명히 오늘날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런 눈을 가지고 이제 사도행전을 봐야 되는데 사도행전 일 장 절대 빼놓을 수가 없죠. 바울이 그, 어, 지난번에 사도행전 사 강에서 십칠 장 삼십일 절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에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줬다. 그러니까 그, 이 믿을 만한 증거, 그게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죠. 여인의 후손이 오면 뱀의 머리를 상한다는 그 말이 바로 그 하나님이 성육신 아들로 오셔가지고 하나님을 증거, 요거를 이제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거를 줬죠. 또 십자가에서 그 피 흘리심으로 인해서 구원의 증거, 또 그 부활, 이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사단 권세, 사망 권세에 깨트려졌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그 증거를 주셨고요. 또 요 사실을 믿고 그 예수 이름 부르는 자에게 그 예수 이름을 통해서 성령으로 그 내주하심으로 인해서 완전한 구원을 완성하시, 완성하시고 또 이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미래가 보장되는 그 응답을 받게 하셨죠. 그래서 내가 사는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방법, 그리고 방향을 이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을 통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 그리스도 곧 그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 형상, 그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다비다. 하나님 아는 선지자, 제사장, 왕, 그리스도 삼직이죠. 하나님 형상이란 말은요, 어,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래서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원래 인간의 본질을 그 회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없이는, 어, 창세기 삼 장 문제, 사단의 문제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번에 사도행전 사 강에서 있던 그 십칠 장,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그 바울이 아덴, 그 우상숭배 많은 걸 보고 이름 없는 신을 섬기는 걸 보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우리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줬다라고 말한 것이 이제 요거죠. 그래서 요거고, 오늘은 사도행전 십팔 장. 어, 바울이 이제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 지역에 이르렀는데, 이때 이제 마침 벌어진, 벌어진 일이 뭐냐면은 로마에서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은 다 로마에서 떠나라 그래가지고 문제가 생겼어요. 어, 그 아굴라는 이제 로마에서 태어난 유대인이거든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로마에서 태어나갖고 로마에서 살았는데 유대인은 떠나라 해서 이제 그 떠나는 그 마당에 그 고린도 지역에서 업이 같음으로 인해서 이제 바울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봤을 때, 어, 이 바울과 그 전도 제자와 하나님의 계획에 있는 사람들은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제를 보니까 그 문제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 사람, 그 바울의 전도 사역에 중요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고요. 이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오 절에 보시면은 그 바울이 회당에서 날마다 안식일에 이제 강론하는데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갖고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다 밝히 증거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붙, 하나님께, 어, 붙잡힌 자.
붙잡힌 자. 어, 하나님께 붙잡힌 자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 전도자의 삶에 올인하는 자. 어, 왜냐면은 이제 마지막 그 말씀이고, 요것에 이제 인생을 전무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사람은 더 확실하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다. 밝히 증거한다는 거. 근데 요 그 말씀에는요, 보면은 반드시 이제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육 절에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그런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나오는데, 이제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아요. 구 절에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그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어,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왜냐면은 십 절에 이 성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래서 전도자의 앞에 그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준비해 놓고 그거를 이뤄 나가도록 하시는 거죠. 그래서 뭐 천사의 사역이라든지 하나님의 계획, 집중, 하나님께 붙잡혀 있는 자, 어떤 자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성취하는 자다. 그리고 이제 이십삼 절하고 이십팔 절 여기 보면요, 내 자신이 받을 응답 중에 보면은 그 삼 차, 요 삼 차 전도 여행 속에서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 아볼로를 만나죠. 그 아볼로는 이제 알렉산드리아에서 났고 되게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하대요. 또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가지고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면서 가르치는데, 이 사람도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다 그렇거든요. 사람들이 요한의 세례는 알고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마가다락방 성령 부어준 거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브리스길라 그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그 풀어서 가르치니까 이 아볼로가 그 성경으로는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거하면서 유대인은 모든 학식을 능히 이겼다. 이제 나오죠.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평신도로 있지만은 이 아볼로를 팀 사역 그 하면서 아볼로가 더 이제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그 사역의 응답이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있었다. 요거 내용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구 장.
이제 아시아 복음화하기 위해서 이제 바울이 에베소 여기 이제 지역을 갑니다. 요 에베소 지역은 그 아시아 복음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지역이고, 여기서 바울이 삼 년 동안 사역을 할 정도로 집중을 한 곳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집중했냐? 두 해 동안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복음 듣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정도로 정말 큰 역사가 일어난 어, 곳인데, 전도 내용이 이제 이 절에 나오는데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게 이제 복음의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어, 성령 받은 거, 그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성령을 이해하지 못하고 구원을 이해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 구원이 흔들리고 또 믿음 확인이 안 돼가지고 갈급해 있고 그런 걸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의 전도 내용도 당신 안에 정말 성령이 있냐? 성령을 받았냐? 그 성령 어떻게 받았냐? 어떻게 성령 받을 수 있냐? 이제 여기에 이제 포인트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너희가 성령 받았냐 하니까 어, 우리는 성령을 알지도 못한다. 그러면 뭐만 아냐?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근데 이제 요한이 중요한 말 했어요. 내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너희들이 믿을 사람이다. 내 뒤에 오시는 이가 그리스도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바로 이제 그분이 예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예수 이름으로 세례받고 성령 받고 그런 역사 이제 일어났고, 이게 이제 그 세 달 동안 그 에베소의 회당에 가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데 그 두 종류의 사람 나오죠. 비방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따르는 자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자들 따로 불러가지고 회당에서 이 년 동안 계속 훈련했는데 어, 아시아의 그 복음 듣지 않는 자가 하나도 없는 그런 응답 일어났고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게 이제 그 바울의 고백이면서 어떤 면에서는 바울이 이제 자기가 그, 그 죽을 것을, 죽을 것에 대한 이제 예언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음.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아, 이런 이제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고백을 봤을 때도 정말 바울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정말 하늘문은 이런 사람 통해서 열리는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 시대에 바울의, 이 시대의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도록 묵상하면서, 어, 응답을 받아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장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 전에 벌어지는 일인데요. 요 예루살렘 돌아가려는 바울한테 그 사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찾아가요. 그 바울이 가는데 이제 일주일 머물고 있는데 그 성령으로 감동이 돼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아라 그런 말을 하고 거기 가면 잡힐 거다라는 감을 이제 잡고 있죠. 그래서 또, 어, 이튿날에 이제 가이사랴에 이르러서 일곱 집사 중에 이제 빌립 집에 들어가서 머무는데 거기서도 이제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가 바울한테 그 바울의 허리띠를 자기 손에 묶으면서 성령이 말씀하시되 이띠 임자가 예루살렘에서 잡힐 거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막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너희가 어찌하여 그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결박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이런 말을 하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기독교에서 아무리 이제 성령의 감동으로 어떤 예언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한다고 해도 그 하나님의 방향이 뭐냐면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그 오직 그거기 때문에 그걸 이길 자는 없다. 그래서 은사라든지 예언, 응답, 그 초점이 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있어야 된다. 어, 요거. 그리고 이제 이십이 장에는요. 여기 이제 그 바울의 간증. 어, 그 전도여행 로마로 가면서 그 사도행전 구 장에 이제 다메섹에서 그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러 가다가 그 빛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던 그, 그 만났던 그 일을 쫙 간증하는 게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장에는 공회 앞에 선 바울이에요.
어, 계속 간증하면서 복음 전하면서 결국은 법정에 서는데 그, 그 사람들이 이제 바울 잡을 때 대제사장, 유대인, 그 지역에 있는 무리들 선동하고 정치인까지 합작해가지고 이제 바울을 잡는데, 그래서 이제 국민 앞에 세워가지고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냐 계속 쫓아다니는 상황인데 십일 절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는 그날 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담대하라. 이런 상황이지만은 담대하라라는 어, 그 응답을 주신 거예요. 전도자에게 주는 응답이 담대하라. 누가 건드려도 어려운 상황이라도 담대하라. 왜냐면은 그 로마 복음화 하기까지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 로마 복음화 하기까지는 그때까지는 아무 걱정 그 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응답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장 여기 이제 벨릭스 앞에 어, 여기 벨릭스 앞에 선 바울이 가는 도중마다 어, 그 지역의 지주들, 지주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지는데, 이때 이제 대제사장이 어, 어떤 그 장로들, 변호사 뭐 데리고 바울을 데리고 심판하려고 죄인이라고 하기 위해서 계속 바울을 이제 추궁을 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다, 뭐 유대인들을 소란케 한다, 그 이단의 우두머리다, 뭐 성전을 뭐 더럽게 한다, 뭐 이렇게. 그래서 바울의 죄명이 뭐냐면은 군중 소란죄, 성전 모독죄, 이단의 괴수. 그래서 여기는 그 자기는 그 군중을 소란케 하지도 않고 성전을 모독한 죄도 없고 나는 이단의 우두머리도 아니다 라는 그거를 계속 차분하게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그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여기는 이제 로마에 가기 전에 그 마지막 변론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요. 이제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난 간증도 이제 포함되어 있고, 그 바울이 로마로 가기 전에 유대인들이 새로 그 부임한 총독이 있어요. 총독이 있어요. 이 사람을 이용해서 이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바울은 이제 자기는 가이사로 가야 된다. 로마 가기를 청하는 거, 그거 그런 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십칠 장.
어, 여기는 이제 로마로 가기 위해서 배 타고 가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바울은 이미 이제 배가 풍랑 만나서 위험에 처한다는 것을 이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먼저 얘기하기를 지금 행선하면 배에 타격을 입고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다, 가지 말아야 된다고 했지만은 뭐 사람들이 만약에 안 움직이면은 항구에서 겨울을 지내야 되기 때문에 항구에서 그 겨울 지내는 것보다야 이제 베닉스라는 데 가서 겨울 지내는 것이 낫겠다 해가지고 막 출발하자고 그러죠. 근데 그때 이제 백부장이 선주의 말을 이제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랬어요. 바울의 말보다 이제 그 전문가의 말을 더 믿는 거죠. 그래서 갔는데 처음에는 이제 남풍이 순하게 부니까 이제 괜찮은 줄 알고 어, 가다가 얼마 못 가서 이제 막 광풍 불어가지고 뭐 인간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죠. 근데 그런 내용이 이제 나오는데 이제 봐야 할 게 뭐냐면은 이십삼 절하고요. 이십오 절. 그, 요 내용이 그, 그 응답의 확신으로 와야 되는 건데요. 이십삼 절에 이제 나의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나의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했다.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하나님께서 너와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그랬으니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게 그거잖아요. 그 창세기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니라 그 믿음. 그래서 아, 전도자는 이런 믿음 가질 때 담대할 수 있다. 어, 이십팔 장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비가 오고 날이 추워가지고 토인들이 어, 그 불을 나무를 떼서 이제 사람들 영접하죠. 근데 바울도 이제 나무 떼려고 한 묶음을 나무 한 묶음을 풀어가지고 불에 이제 던지니까 그 불이 확 번지니까 이제 뜨거우니까 그 나무 사이에 이제 뱀이 있었나 봐요. 그 안에 뱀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바울의 팔을 물었는데 독사래요. 그 물은 뱀이. 근데 그거를 토인들이 보고서 아, 역시 하나님은 그 바울이 바다에서는 살아왔지만은 결국 저렇게 죽이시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물려, 물려도 계속 기다려도 바울이 뭐 붓거나 아프거나 뭐 죽거나 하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사람들이 또 바울이 저런 거 보니까 또 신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아버지가 열병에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가서 기도하고 안수하면서 그 열병을 낫게 하는데 이 말이 뭐냐면은요. 마가복음 어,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성취예요. 만민에게 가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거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아요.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그러니까 귀신 쫓는 이름이 예수 이름이고요. 새 방언은 예수 이름이에요. 이 세상에 없는 거. 하나님 이름, 하늘의 이름, 그 하늘의 방언. 이걸 말하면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 즉 나으리라. 그래서 지금 풍랑도 바울 같은 전도자를 이기지 못하고 말씀 성취가 바울한테 있구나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하고 삼십일 절이 중요한데 이십삼 절에 이제 바울이 날짜 정하고 이제 로마 도착해가지고 그의 우거하는 집에 많이 오니 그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의 일로 권하더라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율법, 할례, 방주, 놋뱀, 뭐 그런 성막, 뭐 언약궤, 뭐 안식일 그런 거 다 모든 걸 가지고 예수의 일로 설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석을 하지 않으면 이제 틀린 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죠. 성경 구원의 책이죠. 구원의 관점으로 얘기해야 되죠. 그래서 다른 거 얘기하면 안 되고, 또 삼십일 절에도 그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가르치되 금하는 자가 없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제 바울이 어떤 사람이냐? 바울은 한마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어, 이게 뭐냐면은 그 사도행전 요 이 장의 응답인데 불가항력적 응답이에요.
어, 절대 막을 수 없다. 이 성령 충만은 바람같이 불같이 그 사람이 막을 수 없고 어떤 능력자도 막을 수 없는 응답이다. 창조 근원적 축복이다. 그리고 열다섯, 어, 열다섯 나라 문이 열렸다라는 것은 뭐냐? 모든 문이 열린 거다. 시대적 축복이다. 바울은 계속 말씀 성취를 이뤄나갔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성경 기록 목적, 이것은 기념비적 축복이다. 어, 삼천 제자 일어났는데 살면서 제자의 응답, 그리고 눈을 갖는 것, 그것만큼 축복이 없다. 이 시대에 이것은 대표적 축복이다. 그리고 현장에 정복이 됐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마음이 같지 않으면은 그 같이 갈 수, 가기가 힘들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축복으로 날마다 그 마음을 같이 하여 떡을 떼면서 그 응답을 받도록 함께했다. 이것이 뭐냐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그, 그 축복이다. 어, 그 정복자 회복하는 응답들이다. 그래서 다스리는 방법이 뭐냐면은 바로 성령 충만, 전도문, 말씀 성취, 삼천 제자, 현장. 어, 이것이 그 정복자 회복하는 응답들이다. 네. 그 사도행전 오 강 이렇게 마치겠습니다.